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엄고기입니다. 쌀쌀해진 날씨에 맞게 곱게 눈이 쌓인 숲을 그려봤습니다. 단순한 형태의 반복과 크기 대비로 재미를 준 이번 그림의 스피드 페인팅을 시작합니다. 먼저 스케치를 합니다. 크고 작은 덩어리들을 붙여 귀여운 나무를 그립니다. 반쪽을 그리고 복사해서 수평으로 뒤집기로 그려줘도 됩니다. 별다른 묘사 없이 단순하게 색을 채우기만 해도 됩니다. 이전에 올린 초보를 위한 그림 스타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자세한 묘사를 하지 않아도 충분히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색을 많이 쓰지 않고 세네 가지로 꾹꾹 눌러 채웠습니다. 브러쉬는 스케치의 육 비 연필입니다. 나뭇잎 부분을 제외하고 가지는 다 같은 색으로 그렸습니다. 이 심심할 것 같은 그림에 포인트를 넣겠습니다. 선명하고 눈에 띄는 색은 전체적으로 차분한 색을 쓴 뒤에 이렇게 조금씩 부분 부분 사용했을 때 세련돼 보입니다. 그리고 흰색으로 눈을 그려줍니다. 처음엔 야호가 이곳저곳 냄새를 맡고 간 흔적만 그렸습니다. 이 나무 저 나무 옮겨다니면서 말이죠. 그 뒤를 쫓는 제 발자국도 그렸지만 그림이 조금 심심해서 어떻게 할지 뒤로 미루고 먼저 한 톤씩 어둡게 색을 채우고 빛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레이어 스크린 모드로 주황색 빛을 나무에 넣어 주었습니다. 스크린 모드는 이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처음엔 주황빛으로 그리고 흰색으로 더 밝은 부분을 덧그립니다. 그리고 좀 어두운 푸른빛이나 보랏빛을 골라 빛 반대 부분에 반사광도 그려줍니다. 약간 초록빛도 섞여 있네요. 이런 그림에 반사광을 넣는 팁은 너무 밝지 않고 은은하게 몇 가지 색을 섞어 슬쩍슬쩍 넣어주는 것입니다. 브러쉬를 보노보 분필로 바꿔 부슬부슬한 질감을 곳곳에 넣어줍니다. 빛 반대편으로 나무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저녁 무렵 낮은 햇빛을 받아 늘어진 그림자를 생각하며 하나하나 차분히 그려줍니다. 나무가 받은 빛을 고려해 그림자도 비슷한 색으로 톤에 맞춰줍니다. 그리고 눈과 그림자, 외곽 경계 부분을 솜 같은 느낌이 나게 덧그렸습니다. 스크린 모드로 그림 전체에 예쁜 빛 효과를 넣고 빛 부분은 옐로우 톤의 빛을, 반대 부분은 블루 톤으로 푸른빛이 느껴지게 넣었습니다.
처음엔 평범한 강아지 형태의 야호를 그렸습니다. 크기가 아주 작은 요소를 포인트로 넣었더니 나무들과의 크기 대비로 그림이 더 재밌어졌습니다. 하지만 야호 캐릭터를 확실하게 만든 뒤에 여러분이 아시는 지금의 야호로 바꿔 그려주었습니다. 굉장히 작지만 포인트인 눈썹도 잊지 않고 그렸습니다. 빛을 받아 밝은 부분도 잊지 않았고요. 반사광 부분도 살짝 덧그리고 발자국도 그리며 그림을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스피드 페인팅을 자주 올리는 이유는 퇴근 후 일러스트 페어 준비를 하고 있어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영상 작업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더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